자, 황토흙에서 접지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0으로 나오죠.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0을 잡는데 굉장히 접지가 잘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데는 뭐 보통 0.001, 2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0으로 가는데 여기는 뭐 바로 0이네요. 그러니까 황토길은 접지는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 우선은 보도블록이 접지가 되는가, 시멘트가 접지가 되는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접지 용품 중에서 신발에다가 붙여서 접지할 수 있도록 하는 띠가 있는데 그것도 한번 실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접지 테스터기하고 접지 띠, 그 다음에 접지 양말, 그리고 일반 양말입니다. 각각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하공원에서 잔디밭에서 접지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나요? 네, 0입니다. 0. 완전 접지가 잘 되죠. 잔디밭이 좀 촉촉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아주 접지가 잘 됩니다. 이번에는 신발을 신고 접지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을 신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떨 때는 신발을 신어도 접지가 되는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비가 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촉촉한 경우에 신발을 신은 채로도 접지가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한번 보시겠습니다. 0.005에서부터 7, 8 뭐 이런 정도로, 보통은 이게 0.01 넘어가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0.05, 0.03 뭐 이런 정도로 접지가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이게 약간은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제 운동화가 좀 얇기도 하지만 이렇게 땅이 좋은 곳에서는 얇은 운동화인 경우에는 완전히 차단된 게 아니라 일부 조금은 접지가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접지 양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똑딱이 같은 거 하나 박아놨는데 이걸로 접지가 잘 되는지 의심이 들긴 합니다. 의심이 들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접지 양말 접지가 잘 됩니다. 이번에는 접지 양말과 비교하기 위해서 일반 양말을 한번 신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겨울철에 신어 보려고 톡톡한 양말입니다. 이 일반 양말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반 양말은 보시면 0.0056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거의 신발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일반 양말보다는 접지 양말이 정말 접지가 더 잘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어제 앞산공원에서 모래사장에서는 접지 양말이나 일반 양말이나 똑같이 접지가 다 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땅의 특성에 따라서 접지가 잘 되는 곳에서는 일반 양말을 신으셔도 되고, 지금과 같은 곳에서는 접지 양말과 일반 양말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접지 양말 너무 무시하면 또 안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접지 띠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접지 띠를 신발에다 부착을 해서 접지를 한다는 것인데요. 신발 측면이랑 신발 바닥에다가 붙이고 이것을 다시 신발 안창에다가 붙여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접지 신발을 신고 한쪽은 그냥 일반 신발을 신어 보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계속 0.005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게 한쪽만 해서 그럴 수 있으니까 양쪽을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0.002, 0.001 이렇게까지 나오네요. 접지 스트랩은 한쪽만 끼우면 효과가 떨어지고 양쪽을 다 끼웠을 때 효과가 더 좋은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그 보도블록에서 접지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보도블록은 0.000으로 아주 접지가 잘 됩니다. 이번엔 한 칸 보도블록을 위쪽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위쪽은 조금 떨어집니다. 0.002에서 1 왔다 갔다 하네요. 그래도 아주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이 정도면 접지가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도블록은 크게 문제없이 거의 접지가 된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오늘 접지 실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맨발 걷기 하면서는 자기 발에서 올라오는 감각, 그리고 자기 발이 자기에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